안내방송을 위한 최선의 선택, 밤바캐스트입니다. 공동생활에 있어 개인의 편의를 위해서 여러 사람에게 불편을 주는 일이 없도록 유의 부탁드립니다. 특히 통행에 방해가 되는 물건을 복도에 놓는 행위, 층간소음을 유발할 수 있는 쿵쿵대는 발걸음이나 늦은 시간에
안내방송을 위한 최선의 선택, 밤바캐스트입니다.
안내방송을 위한 최선의 선택, 밤바캐스트입니다.
공동생활에 있어 개인의
공동생활에 있어 개인의 편.
안내방송을 위한 최선의 선택, 밤바캐스트입니다. 공동생활에 있어 개인의
고객 여러분, 밤바캐스트는 원격 안내방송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밤바캐스트는 원격 안내방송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